합비의 싸움은 우리들의 승리로 끝났다. 하지만 난 왠지 기분이 이상해졌다. 감녕놈이 활약했다는 것이 조금 걸린단 말이지. 게다가 놈은 놈 나름대로 상당히 생각하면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그렇게 되면 마치 내 쪽이 그릇이 작은 것 같이 느껴져서 그것이 또 불쾌하다. 과거의 원한을 잊어버리고 현실을 직시한다인가. 뭐 그렇게 납득해버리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 자, 그럼 갈까? 미래를 쟁취하는 싸움으로.
능통님, 이번 싸움은 사적인 노여움으로 공격해온 유비를 이릉의 땅에서 토벌하는 것입니다. 전군의 지휘는 저 육백 원이 맡게 해주십시오. 유비는 장대한 포진을 전개해 우리 군을 포위해 쳐부술 기세네요. 여기는 불을 이용해 대군을 단번에 와해시키는 술책을 취합시다. 주연 부대가 가교차를 설치해 적진에 불을 지를 예정입니다. 그 기회를 기다리며 철통같이 방어합시다. 자, 이제야말로 손호에게 천하를!
육손, 손호의 미래를 건설하는 것은 자네와 같은 젊은 재목이다.
육손, 너라면 할 수 있다. 반드시 천하를 손호에게.
주유님, 여몽님, 여러분 마음속의 불꽃, 이 육백 원이 이어받겠습니다.
이 싸움은 육손에게 지휘를 맡긴다.
주연님이 화공 준비를 갖출 때까지 갔습니다. 여러분은 그때까지 적을 막아주십시오.
흥, 네가 나에게 배후를 맡기다니 말이야.
잘도 그런 말이 튀어나오는군. 돌진하는 멧돼지의 뒤치다꺼리는 정말 힘들다고.
헤, 시끄러! 그러면 끝까지 따라와 보시지!
정말 좋은 성격이구만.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반드시 운장의 원수 손권을 토벌하겠다.
그렇다면 끝인가? 제길. 적장 물리쳤다!
보급 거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간다!
좋다. 계속해서 제이 군 출격 개시! 음, 거점이 함락당했는가?
대활약이군.
끝인가?
적장 물리쳤다!
혼자 왔는가? 자비는 바라지 마라!
정말 밥 좀 볼래? 이 정도지 뭐.
공세를 늦추지 마라! 자, 진군하라!
그렇다면.
여기까지인가?
적장 물리쳤다!
적중을 돌파한다. 나를 따르라. 이 거점은 우리들의 생명줄. 당하지 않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견뎌주십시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준비 완료! 이제 주연님이 불을 놓기만 하면 됩니다.
고립되고 있다. 자중하라.
여기까지인가?
적장 물리쳤다!
혼자라니 저돌적인 놈이로구나.
준비는 끝났습니다. 지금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승부군요. 이 화염이야말로 손호의 천하를 향한 길잡이입니다. 계책은 이루었습니다. 이대로 돌진하는 겁니다.
안 되겠다. 석경 팔지를 지나 일시 후퇴한다.
모두 마음껏 날뛰거라!
뜻을 이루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적장 물리쳤다!
이길 기회는 지금이다! 공세로 전환하라!
훌륭한 싸움 본받고 싶습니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정말 값좀 몰라?
여기까지인가?
적장 물리쳤다!
기묘한 진영입니다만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십시오.
곧 제갈량이 온다. 그때까지 버텨라. 음, 거점이 함락당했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번에 무찌릅시다.
빨리빨리 공격해버리자고요.
기책은 깨졌습니다. 유비, 각오하라!
너의 의제들의 아픔, 괴로움, 너에게도 맛보게 해주마! 아군의 원수, 내가 갚겠다. 이놈, 도망치는 것이냐?
뜻을 이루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적장 물리쳤다!
잡아서 으깨주겠다.
나의 분노를 뼈저리게 느껴보아라. 네 놈의 목을 의동생의 묘 앞에 바치겠다.
무리라니까. 난 당신 정도에게는 지지 않아. 이 정도지 뭐.
도원의 꽃은 져버렸는가?
적장 물리쳤다!
분노에 맡긴 대군이라는 것은 이렇게도 약한 것인가? 정에 살고 정에 죽는 유비에게 어울리는 최후였다. 이 전투에 의해 촉은 무력화됐고 우리의 기세는 강해졌다. 남은 적 위도 더 이상 상대가 아니다. 손호의 천하는 옥전에 있다.
새로운 호위 무장 이 호.
때는 이 세기 말, 한왕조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중국 대륙은 군웅할거의 전란의 세상을 맞이한다. 스스로 패도를 걷는 사람, 대의를 이루려는 사람, 믿는 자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 많은 영웅 호걸이 난세의 이름을 남기고 그리고 사라져갔다. 능통, 자는 공적, 오군 여항현 사람, 손호의 장수 능조의 아들. 소년 무렵부터 아버지와 함께 전장에 참가한다. 항상 선봉을 맡은 아버지의 용맹하게 싸우는 모습을 실전에서 어깨너머로 보고 배웠다.
그 후 강하의 싸움에 출전한 능조는 감녕에 의해 죽임을 당한다. 무인으로서도 존경하고 있던 아버지의 죽음은 능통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슬픔을 이기고 아버지의 몫까지 싸울 것을 맹세했다. 아버지의 원수인 감녕은 강하 싸움 후 손호에 귀순한다. 그러나 능통의 원한이 사라지는 일은 없었다. 두 사람의 불화는 깊어 그 후도 계속 끌게 된다. 능통은 감녕을 피하고 있었지만 천하 통일을 목표로 하는 손호의 싸움은 계속돼 함께 출진할 기회가 많았다. 손호에 힘쓰는 감녕의 활약은 눈부셨으며 때론 능통을 궁지로부터 구했다. 감녕이 용감히 싸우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고 능통은 감녕의 무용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유비군과의 최종 결전을 맞이할 무렵엔 과거의 일에 집착하는 마음도 사라지고 있었다. 무수한 싸움을 통해 능통과 감녕은 깊은 우정으로 맺어졌다. 두 명의 굳은 우정은 손호에게 있어 큰 힘이 돼 천하 통일에의 발걸음을 앞당기는 것이 됐다. 이 전기는 후세까지 구전되어 유구한 시간을 경과한 지금은 무쌍의 영웅 호걸로서 신과 같이 칭송받고 있다.
어? 아직 덤비겠다는 것이냐?
역시 때려 눕혀놓지 않으면 잠자리가 편치 않아서. 자, 승부를 내볼까?
이런 상대와의 승부는 사양하고 싶다고.